할머니는? 궁금해.
힘들었던 거야?
응. 아니, 행복했던 거부터 말해줘.
<laughs> 행복한 거? 행복한 거야 뭐. 재롱 떨고 할 때는 매일매일 행복하지.
음.
근데 가끔씩 가끔씩
가끔씩?
음. 고집 부리고 뭐. <laughs> 근데 유진이는 그렇게 애먹이고 그런 건 별로 없어가지고.
오유진 양의 인생곡 김호중의 할문입니다.
아, 이 노래 좋은 노래인데.
바쁜 엄마를 대신해서 자신의 곁을 지켜주시는 할머니를 위해서 이 곡을 선곡했다고 하는데요.
유진이 모란 부를 때 할머니가 왜 울었는지 알아?
아니.
하, 그 모란 부를 때 <laughs> 진이 마음이 어떨까? 내 마음도. 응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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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아프지 마세요.
어렸을 때부터 이제 할머니랑 지냈던 이유가 어, 돌 때부터 사실 엄마랑 아버지께서 이제 이혼을 하시고.
승자는 오유진 양입니다.
방송에 모란을 부르기 전에는 뭐 모르는 사람들은 몰랐죠. 근데 이제 모란 그 얘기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다 알아졌잖아요. 그러면 하, 사실 아빠하고 나하고 프로그램 나갈 적에도 제가 나 안 나간다 그랬거든요. 나가지 말자. 유진이 안 내보낸다고. 그 가면 분명히 아빠 얘기들이 나올 것이고, 그러면 유진이가 얼마나 멋졌겠느냐고. 거기 가면 뭐 좀 가족 간 얘기 다루고 뭐 다 그런 얘기를 하면 유진이가 거기서 무슨 멘트를 할 것이며 좀 안 내보냈으면 좋겠다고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유진이한테 물었어요. 유진아, 그거는 프로 나간다는데 뭐 아빠 얘기 나오고 이래도 괜찮겠나 하니까는 뭐 어때, 아빠 얘기 나오는데 뭐 난 괜찮는데. 유진이가 그러더라고. 할머니는 거기는 안 갔으면 좋겠는데 라니까는 에이 할머니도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다 할머니 하면서 본인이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나가게 됐는데 처음에는 진짜 싫었어요. 좀.
아빠라는 그 단어를 유진이한테 들먹이고 보여준다는 그 자체가 음, 저는 싫었어요. <laughs> 진이 마음이 어떨까? 내 마음도 또 온다.
그래.
응. 울지 마라.
울지 마라.
나는 진이를 뭐 잘 키운다고 키우지만은 음, 유진이가 너무 잘 컸잖아.
응. 코봉이 생각하면서 말해. 응.
그러니까 내가 키운 걸 갖다 유진이가 저렇게 표현을 해주는구나. 저 유, 나도 유진이 심정은 모르고 그냥 내 아픈 마음만 갖고 잘 키워야지 하는 그 마음만 갖고 진짜 키웠거든.
응.
유진이가 잘 커줘서 너무 고맙고 그 표현을 온 국민이 다 듣는 앞에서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너무 감동적이었고 고맙고 첫째 잘 커준 유진이가 너무 고맙고 그랬어.
응. 응. 어.
너무나 고마웠어.
보람 있으셨겠어요. 음.
이 쫑알쫑알쫑알쫑알하고 하더만은 이리 커갖고 이제 할머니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정말 이제.
응. 그래도 평생 살아야지.
평생?
어.
평생 살아갖고
일단 백, 목표를 백 살까지 잡아놓고.
건강한 백 살이 좋지. 근데 백 살 사는 게 아빠가 들어 누워갖고 유진아 <laughs> 유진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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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상했어.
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다. 그 백 살까지 살아라는 게 설마 네 가수 생활 하는데 백 살까지 나 뒷바라지 해줘 그건 아니지.
에이, 아니, 아니.
<laughs> 딱 걸렸네. 그렇게 또 들려. 그건 아니지.
칠십, 칠십 살까지는 내가 생각했어.
음.
칠십 살까지는 오유진이
칠십 살이 얼마 안 남았는데.
칠십다섯 살까지. <laughs>
칠십 살이면은
그러면 칠십다섯 살 되면 이제 내가 거의 성인이잖아. 그래서 그때까지만 이제 나 조금 해주고
너 뒷바라지를. 음.
할머니 표정이 진심인데?
행복한 모습도 보면서 여유롭게 즐기다가.
내 인생은 내 인생은
어.
내 봉사는, 내 버스킹은.
할머니 마음은 다 해주고 싶지. 진짜 백 살까지도 해주고 싶지. 응? 근데 이제 나는 그래. 할머니가 따라다니면 유진이가 부끄러워할 것 같기도 하고.
응?
할머니라서.
왜 부끄러워요?
이제는 엄마가 좀 했으면, 엄마가 좀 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거든.
엄마가? 응.
니한테 그때도 물어봤잖아, 내가 니한테, 그지?
어.
아니 근데 그러니까 뭐 엄마도 다니는 것도 좋고 할머니랑 다니는 것도 좋지.
응.
좋은데 엄마도 엄마의 간호사라는 직업이 있고 한데 할머니가 힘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
응, 응, 응.
근데 나는 이제 음악적으로도 편하고 이제 할머니가 그냥 그냥 나랑 다니는 게 거의 일상적이기도 하고 제일 재밌으니까.
음. 할머니가 잔소리를 해도 좋아?
어. 아니, 난 진짜 뭐든 괜찮아.
얼마나 기분 좋으실까?
그래, 할머니 끝까지 뭐 힘 닿는 데까지는 할게.
응.
아, 진짜 저런 할머니가 어디 계세요. 음.
응, 어디가?
화장실 좀 다녀올게.
응? 응.
<laughs> 뭐야, 나, 나 화장실 간 사이 무슨, 무슨, 뭐 한 거야?
요즘 컨디션 좀 어때?
그냥 피곤하지 뭐. 항상 피곤은 해도 그냥 또 유진이 보면 힘이 나고 지가 열심히 하면 또 나도 힘이 나고 그냥 견딜만 해. 아프고 이런 건 없으니까 일단은. 네 맘에 안 들었는 것도 있었을 끼고. 음. 그래도 말도 못하고 네 자식이라도 할머니 엄마가 키우니까 간섭 아닌 간섭도 못 했을 것이고 내 방식대로 키운다고 네 속도 상했는 거 내가 안다. 이쁜 것보다 인성이라고 하는 게 진짜 다른 사람한테 나는 아빠 없는 자식 소리 안 들으려고 아빠 없으니까 제가 저러지 뭐 할머니 손에 자란 애들이 다 저렇지 뭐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내가 유진이한테 더 엄하게 했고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것도 다 받아주는 유진이도 고맙고 잘 살아준 유진이가 나는 제일 고맙다. 다들 여기까지 온다고 진짜 고생 많았다. 내가 니 유진이 됐고 그래 되니까 내 책임감이 무겁다는 내 책임감만 갖고 네 맘도 모르고 그냥 내 힘든 것만 생각하고 니한테 잔소리도 많이 했을 끼고 많이 했고 그런 것들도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왜 그랬는가 싶은 것도 있고 솔직히 그렇다. 근데 나는 너무 무서웠다 진짜. 너그 둘이가 그러고 올 때 난 너무 무서웠어. 어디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살고 저 둘이를 어쩔까 나는 그게 너무 무서웠다 나는.
근데 세월이 지나니까 다 사라지고 그렇더라.
유진이는 할머니한테 어떤 손녀예요?
하, 할머니한테 저는 유진이 내 전부죠 그냥. 내 전부. 없으면 안 되고. 응. 그래요.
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.
지금 유진이가 저만큼 컸으니까 이제 이 좋은 세상에 니도 그래 살지 말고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. 부모들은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는 줄 알아. 어차피 유진이 다 컸잖아 이제. 다 크고 했으니까 편안하게 살아 이제. 쓸데없는 소리. 엄마도 나이가 많다 보니까 뭐 음, 내가 지금은 건강해도 언제 뭐 내년에 들어누울지 후년에 들어누울지 모른다 이가. 내가 있는 날까지는 유진이 잘 키울 거니까. 이제는 울지 말자. 아, 이제는 울지 말고 살자. <laughs> 진짜 많이 울었다. 울지 말고 살자 이제.
네, 많이 힘드셨구나.
유진이만 잘 됐으면 됐지 뭐 안 그렇나? 유진이만 잘 됐으면 됐지.
뭐야?
유진이 굉장히 오래 있다 나왔어요.
당황했겠다.
알았어, 고맙다.
놀랬겠다. 다 울고 계셔가지고.
왜 이렇게 오래 걸려? 혼자 집에 간 줄 알았네.
에이, 설마 내가 두고 가진 않지.
이제 오늘만 울고 안 울 거야.
그래.
응, 오늘만 울고 안 울 거야.
울지 마.
음, 이제, 이제 안 울 거야.
다 먹었다. 이제 가자, 집에.
가자 이제.
집에?
응. 그럼 어디 가려고?
늦었어.
집에?
뭐 남았나?
뭐?
코스가?
일단 내가 친구들이랑 가는 그런 풀코스가 있으니까 일단 나가보자.
에이?
노래방 안 가.
풀코스. 유진아, 내가 네 스케줄을 깨고 있는데 <laughs> 나 불안하게 좀 만들지 마.
빨리 일어나. 빨리 일어나세요.
친구들이랑 가는 코스면 또
탕후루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?
코노, 코노? 어?
맞아?
탕후루.
먹어줘야지.
<laughs>
어디 가는데?
응, 여기야? 생네커?
네커.
아쉽게 탕후루는 아니지만
아, 요거, 요거 해야지. 요거 해야지.
내가 말했지. 사진도 추억이라고.
음, 맞다.
<laughs> 빨리 하나씩 골라. 아, 이런 모자 쓰는 것도 있네, 엄마.
많다, 여기 뭐가?
할머니 펭수.
이거를 진짜 요즘 맨날 찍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거 우리나라 히트 상품이에요.
맞아요.
넌 아무거나 해도 이뻐. 그래. 그런 건 많이 해봤지 뭐.
그 세월이 얼마나 지났는데 이거를.
그런 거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할머니 따라 봉사하러 가서 해봤다, 그지?
계속 아이 컨택 하는 거 봐.
<laughs> 이런 건 기본이지.
<laughs> 세 마리 이거 딱 어울리는데.
야!
너무했다.
너무 젖대잖아.
<laughs> 아니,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.
정말 쓰신 적 있으실 거야. <laughs>
<laughs>
나 할머니 이렇게 만들고 싶어?
어. <laughs>
응? 할머니 머리 커서 안 돼, 그러고.
아, 할머니도 토끼 이런 거 드리지.
잘 어울리는데?
너무하네.
새마을 부녀 해장 갔나? 이건 아니야, 진아, 이건 아니야.
이건 아니야. 그래도 다 맞춰주신다, 할머니가.
<laughs> 평생 박제됐다.
생각해보니까 진짜 한 번도 가족 사진을 찍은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음.
오늘 처음 있던 것 같아요. 응. 그랬지, 우리 셋이 나와가지고 같이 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오.
맞아요.
가족 사진도 이렇게 힙하게 찍는 거지 뭐.
우와.
어우, 널찍하니 잘 돼 있네.
겁나 높네.
내가 일단 레퍼, 일단 사진 레퍼런스를 찾아왔거든? 일단 먼저 이거.
어, 레퍼런스까지?
이거 가능? 나한테 해줘야 되는 거야, 알겠지? 평소에 엄마랑은 뽀뽀를 자주 하긴 하는데 할머니는 절대 그런 걸 안 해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참에 할머니 뽀뽀도 받아보자 해가지고 그런 여러 포즈들을 준비한 것 같아요. 자, 한다!
어.
뽀뽀해, 나한테. 빨리!
할머, 할머니 너무 힘들 것 같은데. 오!
했어요, 했어요.
절대 안 닿게 한다.
뭐 해도 돼? 뭐 해도 돼?
응.
오.
아.
그냥 하나 더 찍을게. 그대로 돼, 그대로 돼, 그대로 돼.
이거 맞아?
맞네.
찍는다.
눌러. <laughs>
이거 아니야?
<laughs> 할머니가 엠지야.
어, 할머니가 엠지야.
이야.
어, 할머니 완벽한 엠지야.
네.
음,
유진아, 잘 커져서 너무 고맙고 유진이 바르게 크라고 한 것들이 지금 지나고 보면 좀 너무 심하게 한 것 같기도 한데 너 사랑해서 그런 거야. <laughs> 진아 진짜 사랑하고 고맙다.
다 압니다, 유진이가.
<laughs> 와.
아, 따뜻하다.
할머니하고 이제 엄마가 그 아빠의 빈자리를 채워주시려고 평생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예.
어, 제가 아버지의 빈자리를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, 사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고 또 엄마의 생각은 또 오늘 새롭게 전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많이 신기하고 떨렸던 것 같아요.
이제 꽃길만 이제 걷길 바라고 우리 할머니도 오시고 했으니까 이것만 좀 하지 말아달라.
네. 음.
그러니까 하나만 얘기해, 하나만.
그래, 할머니 제발 요것만.
어, 이거는 그냥 여기 약속을 해버리는 거야. 그래, 그래도 또 불만인 게 있을 거 아니야, 이거.
음, 음, 그냥 할머니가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
바라는 게 없어?
네. 그냥 지금 이대로 계속 해주셔도 저는 이해하고 할머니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
우리가 부끄럽다니까.
어떻게 이렇게 키우셨지?
그러니까요.